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9월 23일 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 참석차 뉴욕을 방문해 미 상하원 의원단을 만나 조지아 사태 재발 방지를 강조하며 비자제도 개선을 요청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통일교 간 정교유착 의혹의 정점으로 지목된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금융당국이 빗썸과 호주 가상자산거래소 스텔라 간 호가창 공유 과정에서 절차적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T 무단소액결제 피해 사건이 서울 서초구와 동작구 사례까지 추가되며 피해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 참석차 뉴욕을 방문해 미 상하원 의원단을 만났습니다. 조지아 사태 재발 방지를 강조하며 비자제도 개선을 요청했습니다. 영킴 하원 의원을 비롯한 미 의원들은 인적교류 원활화를 위해 비자제도 개선 필요성에 공감하며 이는 한국 동반자법 통과에도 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장기화된 한미 관세 협상과 관련해 외환시장 불안 우려를 언급하면서도 상업적 합리성에 기반한 해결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을 통해 한미동맹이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진화할 토대가 마련됐다며 의회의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 의원단은 초당적으로 구성된 이번 접견이 굳건한 한미동맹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산업과 기술협력 강화를 약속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반도 평화를 위해 미국이 피스메이커로 한국은 페이스메이커로 협력해 북미대화 재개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이에 대한 미의회 협력도 요청했습니다. 미 의원들은 북핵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대통령의 노력을 지지하며 의회 차원에서도 적극 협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통일교 간 정교유착 의혹의 정점으로 지목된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영장을 발부했으며 한 총재가 구속된 것은 2012년 총재 취임 이후 처음입니다. 한 총재는 2022년 권성동 의원에게 정치자금 1억 원을 전달하고 김건희 여사에게 고가 목걸이와 명품 가방을 건넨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또 교단 자금으로 물품을 구입한 업무상 횡령 혐의와 증거인멸 지시 혐의도 적용됐습니다. 특검팀은 이미 구속 기소된 윤모 전 세계본부장의 진술을 토대로 정교일치 이념 실현을 위해 정치권에 접근했다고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권 의원을 지원하기 위해 교인 11만여 명을 국민의힘에 집단 입당시켰다는 의혹도 수사 대상입니다. 한편 공범으로 지목된 정 전 비서실장에 대한 구속영장은 기각됐습니다. 통일교는 법원 판단을 존중한다며 수사와 재판에 성실히 임해 신뢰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융당국이 빗썸과 호주 가상자산거래소 스텔라 간 호가창 공유 과정에서 절차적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산하 금융정보분석원은 특금법 위반 소지가 있는지 살펴보고 있으며 문제 확인 시 필요한 조치에 나설 방침입니다. 빗썸은 어제 테더마켓을 열면서 스텔라와 매수매도 주문을 공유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더북 공유는 거래소 간 주문을 합쳐 유동성을 높이는 장점이 있지만 특금법상 엄격한 요건을 충족해야 허용됩니다. 이에 따라 빗썸은 스텔라의 인허가 증표 사본과 고객정보 확인 절차를 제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빗썸은 당국과 협의해 진행됐다는 입장이지만 금융당국은 절차 이행이 미흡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업계에선 개인정보 이전 문제로 스텔라 고객 정보를 국내에서 확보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빗썸은 이 같은 우려에 대해 스텔라 측과 협의한 내용이라는 입장만 밝힌 상태입니다. KT 무단소액결제 피해 사건이 서울 서초구와 동작구 사례까지 추가되며 피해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에 따르면 어제 오후 6시 기준 피해자는 214명, 피해액은 1억 3,650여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18일 발표보다 14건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경기 광명이 124명으로 가장 많았고 서울 금천 64명, 경기 부천과 과천, 인천 부평, 서울 동작, 서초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피해 시기는 지난달 5일부터 이달 5일까지 한 달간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KT는 피해 규모를 278명, 1억 7천만 원으로 발표했다가 일주일 만에 362명, 2억 4천만 원으로 정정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서초, 동작, 고양 일산동구 등 추가 피해가 드러나면서 KT의 집계와 발표 신뢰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KT로부터 자료를 받아 유사성 여부를 검토한 뒤 최종 피해 규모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카카오톡이 출시 15년 만에 대대적 개편을 단행하는데요. 챗GPT를 채팅 탭에 탑재하고 다양한 AI 기능을 선보입니다. 이번 개편으로 챗GPT를 통해 멜론 등 카카오 서비스는 물론 외부 서비스까지 앱 전환 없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카카오 AI 카나나가 이용자에게 먼저 메시지를 보내 일정을 관리하거나 정보를 안내하는 선톡 기능도 추가됩니다. 메신저 기능 역시 강화돼 채팅방 분류, 메시지 수정, 안 읽은 메시지 미리 보기 등 편의 기능이 도입됩니다. 아울러 숏폼 영상 생성과 지금 탭 신설로 카카오톡은 메신저를 넘어 대화형 커뮤니티로 확장을 예고했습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OST 골든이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100에서 통산 6주째 정상에 올랐습니다. 골든은 지난 7월 차트에 처음 진입한 뒤 13주 연속 머물며 최근 5주 연속 1위를 지켰습니다. 빌보드는 골든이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부른 노래 가운데 가장 오랫동안 1위를 지킨 기록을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집계에서 골든은 스트리밍 3,210만 회, 라디오 방송 3,060만 회, 판매량 7,000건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케이팝 데몬 헌터스 OST에서는 소다팝이 5위, 유어 아이돌이 6위, How It's Done이 10위에 오르며 무려 4곡이 동시에 톱10에 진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수요일인 내일 전국에 가을비가 오겠습니다. 새벽에 제주와 남해안에 비가 시작돼 아침엔 수도권을 포함한 중서부에도 비가 오겠고요. 오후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돼 밤에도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을 살펴보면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과 강원 영서, 경남 남해안에 최대 80mm 이상으로 많은 양이 오겠고요. 10mm 이상 내리겠습니다. 비와 함께 돌풍이 부는 곳이 있어서 시설물 관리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20도로 출발해 낮 기온은 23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속초의 아침 기온 19도로 시작해 낮 기온 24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전주의 아침 기온 22도, 대구 21도 보이겠고 낮에는 전주 29도, 대구 26도 예상됩니다. 내일 전해상에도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최고 2.5에서 3.5m로 대체로 높게 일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이남은 모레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이후로도 남부지방은 주말까지 비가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요일 ABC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글로벌 종합경제지로 발돋움하는 이코노믹 데일리에 도전하세요. 이코노믹 데일리와 함께 미래를 이끌어갈 경력사원을 모집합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글로벌 도전 정신, 창의적 사고, 디지털 DNA로 무장해 AI 시대를 함께 개척해 나갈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글로벌 AI 시대 새로운 미디어의 길을 개척하고 AI 기반 미디어 플랫폼을 함께 만들어갈 창의적이고 열정 가득한 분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당사 채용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